간식 먹기 싫어? 아니면 이해를 못하는 건가?
아까 내가 거기다 간식을 사료를 놨을 때는 올라갔는데 그거 거기다 놔야지 올라가는지 모르겠어. 올라는 가 그렇게 하면. 그런데 먹고 내려와.
코코, 앉아. 코코 앉아. 코코 앉아.
<laughs> 앉기는 했어 코코야?
코코 기다려.
응. 이렇게 단단한 게 좋대 코코야. 슬개골 있는 애한테는.
손.
엎드리기까지 하네. 나, 나는 아까 그거 안 시켰는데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꼬질이 아가씨.
아이고, 이쁘네.
응. 몽제. 그 무슨 저기 단단한 저기에서. 그래서 저거 샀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커요. 좀 작은 줄 알았더니. 응. 근데 막상 또 제가 저렇게 엎드리니까 그렇게까지 뭐 또 작게는 안 느껴, 아니 크게는 안 느껴진다?
응.
어, 아까 그냥 빈 공간인 채로 있을 땐 되게 크게 느껴지더니. 제가 길이가, 기, 길이는 긴가 봐. 체고가 짧아서 그렇지. 체장은. <laughs> 응?
코코 편해?
응. 야, 쟤 콧물 엄청 나오지?
응.
응. 아까 깜짝 놀랐다니까. 이거 이제 내일 아침에, 아침에 여기서 아홉 시 반쯤에 나가야 돼.
다 했어?
병, 병원 그거 검사하러.
응.
한번 꾸준히 피부도, 피부과 그것도 꾸준히 받아봐봐. 그래서 금요일로도 아예 픽스를 한 거야?
응. 어떻게 해야 돼, 코코?
어. 아, 턱은 뭐라 그러디? 치과에서?
응?
턱은?
코코 어떻게 해야 돼? 아, 그냥 그거는 그 뭐, 뭐라 해야 되냐? 그,
너 너무 이 양다물어서 그렇다고 그러지 않아?
뭐, 그거야. 아, 왼쪽을 너무 많이 쓴다고.
어, 조심해야 되겠네, 그럼. 야, 쟤 내려오는데?
볼일 다 봤으니까 내려와.
<laughs> 저거로 끝이야? 코코, 그거 이쪽에다 니 원래 이거 폭신한 데 있는 데다가 옮겨줄까? 어? 어, 왜 엄마가 좀 해줘? 야, 지금 엄마가 이게 집 정리해야 되는데 안 했더니 집이 더럽다. 응. 응?
코코, 오빠 가방 여기다 이렇게 팽개치고, 그리고 코코 이제 오빠 가방 막 밟고 다니고, 그치? 이 자리에다 놓자니, 아이고, 음. 이 자리에 놓자니 너무 저기 하고, 여기 대리석 이거 침대가 있어갖고 자리 제가 더 위로 올라가야 되고, <laughs> 제가 저 침대 위에 박스가 있어갖고 택배가 막 온 거 지금 이제 치우고 있던 중이라. 음, 우리 강아지 콧물로 핥아 먹었어? 좀 전에 콧물이 엄청나게 나오더만. 내일 병원 가갖고 도대체 뭔지, 뭔지 좀 보자. 음, 내 항생제를 안 먹여서 더 그런 건가. 하여튼 이 주 동안 계속 매일매일 저 눈곱 닦아줘도 난리, 난리고. 음, 좀 그래요. 어쨌든 저건 새로 샀는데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뭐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음, 좋길 바라야죠.